네.
민주당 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제 보도록 하죠. 선당 후사는 없다. 누구 얘기인지 아시죠?
네.
김병기 의원이 얼마 전 뉴스토마토의 인터뷰에서도 절대 탈당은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제명당하더라도 탈당 없다. 뭐 강선우 의원 공천 돈 받았는데 강선우 의원이 이제 돈을 받았고 공천을 해달라고 했던 김경시 의원 일억 원 준 걸 알면서도 공천 받은 건 어떻게 됐냐?
그렇죠.
요런 질문에 김병기 전 원내대표는 알아보니까 돈을 안 받았더라. 아주 쉽게 넘어갔어요.
네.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뭐 많은 분들이 돈을 받은 게 맞구만 이런 의견들이 많다는 거 일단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지도부는 민주당 지도부는 오는 십이일 날 윤리심판원 결과를 지켜본다는 입장입니다. 이제 공천도 좀 있으니까 예, 아, 얘기하고 넘어갈게.
아니요, 아니요. 얘기는 하고 넘어가야 돼요. 당을 위해서. 저는 늘 이제 당중심 사고를 하는 사람이라서 당을 위해서 정말로 김병기 의원께서 버텨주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라고 봐요.
당을 위해서. 예. 음. 음.
그리고 좀 고민될 때는 당에서 오랫동안 생활했던 선배들하고 의논해보세요.
음.
그럼 선배들이 그 어떤 조언들을 명확하게 해줄 거란 말이에요. 박지원 의원은 나름대로 이 민주당 역사에서 오랫동안 당을 지켜왔던, 민주당 역사를 지켜왔던 분이라서 얘기했잖아요.
음.
억울하겠지만 후배야, 떠나라.
음. 떠나라.
그랬잖아요.
음.
그리고 박주민 의원도 탈당을 하는 게 맞다라고 하는 것이고, 아마 대다수의 의원들이 탈당했으면 좋겠다. 근데 이게 다른 의원들이 입에서 탈당해야 된다, 모진, 모진 말이 나오기 전에 알아서 좀 물러나 주는 게 정치적인 도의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저는 선당후사, 팀플레이입니다.
음.
팀플레이를 위해서는 개인이 어느 정도 좀 팀에 누가 된다고 생각하면 탈당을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복당의 기회를 누려라. 이게 탈당을 하지 않고 버티면요, 부러집니다.
음. 부러진다.
전 부러질 거라고 봐요. 그래서 부러지면 당도 안 좋고 본인도 안 좋다.
음. 본인도 안 좋다.
못 견뎌요.
음.
탈당이나 제명 이거 시간 문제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자, 그 김병기 원내대표는 아마 탈당이나 아니면 제명이나 출당 조치 당하면은 민주당 아니면 진보진영 플랫폼에서 정치 재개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은 많은 분들이 그래 과거에 그런 실수는 저지를 수 있었는데 그 이후에 대처 방안이 본인을 위한 거냐 아니면 당을 위한 거냐, 본인의 지금 정치적인 이익 그리고 법적인 문제를 최소화시키기 위한 그런 대단히 이기주의적인 모습 보이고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은 이제 같이 안 하려고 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정치 생명은 이미 끝난 거 아니냐.
이 말 한마디로 끝났다, 사실은.
네, 정치적 법률적으로 상당히 위험하다. 위험한 단계를 좀 넘어선 것 같아요. 그래서 못 버텨요.
넘어선 것 같다. 못 버틴다.
네.
예.
그게 맞는 거죠.
음.
이 정도 나왔는데 이렇게 뻔뻔하게 버티는 정치인을 본 적이 있나요?
그니까요.
이런 적이 없어요.
오.
어떤 뭐 과거 개념의 계파 수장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김병기 의원을 따르는 뭐 의원들이 특별히 있는 것도 아니고 강선우 의원 제외하고는 어, 그 두 분의 관계가 굉장히 밀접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예를 든 거예요.
그렇죠. 음. 음.
그런 게 없는 상태에서 방송 나와가지고 내가 제명당할지언정 내 발로는 안 나간다. 이 얘기는 나를 한번 해봐라는 거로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저 뻔뻔하면 어디서 나오는 거냐.
음. 음.
인성 이 얘기가 아니고요. 뭐가 있는 거라고 저는 봐요.
뭐가 있는 거다.
오. 건드리면 내가 다 얘기해. 다 내놓을 거야.
없, 없어요.
없어요? 근데 왜 그래 그 당에서.
근데 이 봐봐요. 탈당을 안 함으로써 이런 음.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본인한테도 손해고 당한테도 손해잖아요.
나오지. 음.
음.
벌써 안 나가는 거 보니까 뭐가 있어서 버티는 거고 믿는 구석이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는 게 이 선배들이 먼저 당을 나가서 억울하더라도 그리고 밝히고 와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버티는 순간 사실 이런 추측들에 대해서 뭐라고 뭐 내가 확, 확답할 수 없잖아요.
네.
없다고는 하지만 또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탈당을 하신 게 맞고, 두 번째는 예를 들어 십이일 날 버텼는데 제명 조치가 아닌 그 이하의 어떤 조치들이 나온다.
예.
그러면 또 당이 부담이 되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얻을 게 둘 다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음.
이거는 뭐 그 국민적인 기준에서 예, 뒷배도 없을 뿐더러 보좌진들의 사안에 대해서는 억울을, 억울함을 주장할 수 있었을 수도 있어요.
뒷배는 없다. 음. 음.
이때 탈당 뭐 못하고 밝혀내겠다 할 수도 있는데 강선우 의원하고 공천헌금에 엮였잖아요.
예.
돈 받은 당사자는 아니지만 엮였으면 이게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음.
그냥 책임지고 탈당하셔야 돼요.
근데 민주당도 망조든 정당 같아요.
지금
이 사태를 보면은.
무슨 망조까지는 아니고.
음.
왜냐면은 적어도 진보의 가치를 지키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어? 반칙과 특권에 대한 상당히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집단이잖아요.
예.
그쵸? 맞죠? 그런데 김병기, 강선우 이 사람들에 대해서 어느 한 의원들이나 집단이 초선들은 적어도 이거 잘못됐다 가라! 뭐 정풍운동이라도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조용하잖아요.
음. <clears throat>
왜 조용해요? 눈치 보는 거잖아요. 무슨 눈치? 권력의 눈치 보는 거잖아요.
음.
그런 정당은 망한 정당이고 죽은 정당이지 어떻게 이게 생명력 있는 정당이라고 볼 수가 있겠냐고요. 자꾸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자기 정화 기능이 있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국민의 심판을 받습니다.
음.
국민의힘이 지금 저래서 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건을 놓고 보면은 민주당도 참 비전이 없는 당 아니냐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거는 이제 조금은 민주당을 비판하기 위한 장 소장님의 어떤 예시 같은데, 저는 사실 앞서도 얘기했지만 김병기 의원이 결단해 줘야 된다니까요. 그래도 동료 의원으로서 어떤 시간을 줬잖아요. 왜 모진말이 나가게끔 하냐 그거예요.
음.
예를 들면 초선들이 정풍운동 막, 뭐 나가라 나가라 이 모양새가 그렇게 저는 좋아 보이진 않아요.
음.
예.
않죠.
그래도 동료 의원이었는데 그런 일이 터졌다고 우리 집안에 저기 오물 던지지 말고 나가라 하는 것도 참 인정상 못할 일이잖아요.
음. 음.
그러기 전에 결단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 십이일 날 제명이라든지 국민 눈높이에 안 맞는 결정이 내린다면 그때 초재선 의원들은 당이 정말 국민 눈높이에 맞는 행동들을 하느냐라고 정풍운동을 해야죠.
음. 예.
하지만 개인 김병기에 대해서 너 나가 하는 것은 조금은 야박해 보인다.
근데 지금 너무 어제
그렇지 않습니까?
야박한 거.
야박.
이제 박지원 의원 같은 경우는 그 얘기를 했어요.
야박.
눈물을 머금고 일단 안 나간다고 계속 얘기하니 김병기 의원이 제명을 일찍 시켜라 그냥.
음.
아, 여기까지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십이일 심, 아니, 그러니까 그건 뭐 개인적인
그것도 왜 눈물을 먹어야 돼 또. <laughs>
그 눈물은
정리겠죠.
추임새를 붙여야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정말 민주당 그런 거는
개인적인 정리를 얘기하는 거겠죠 뭐.
동료였으니까.
아, 이게 눈물 흘릴 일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저는 사적인 건 사적으로 해결하고 공적인 건 공적으로 해결해야 된다고 봐요.
난 도대체. 그렇지.
근데 음.
뭐 비를 같이 만든다는 그쪽은 진짜 그런 거는 참 너무 오글오글하지 않아요?
그 윤리심판원도 너무 늦어요. 십이일이면.
그럼
이거 뭐 조사할 것도 많지도 않고 제가 보니까 의혹이 아주 많은데 일단 갑질 의혹 처음 나왔었죠.
보통 의혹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동작구 구의원들로부터 어, 예, 동작구 부의장, 구의 부의장으로부터 업무추진 카드를 김병기 의원 부인이 썼다.
갑질, 카드, 구의장 카드.
이백칠십만 원 이 얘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지역 정치인들의 공천 헌금을 삼천만 원을 받았다 돌려줬다가 나왔고 또 이 관련된 수사를 뭐 이철규 의원 같아요.
음.
경찰 출신 찐윤 이철규 의원을 통해서 이철규 의원은 물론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철규 의원을 통해서 수사를 무마했다라는 의혹도 나왔고요.
이철규 의원 보도가 나왔나요 혹시?
뭐 아는 얘기인데요, 뭐. 예.
어, 예, 역시.
저 이철규 의원 부인했다고 얘기했으니까 괜찮아요.
음.
장진영 위원장이 기, 어제 기자회견에서 말했다고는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예.
그 다음에 둘째가 한 아이티에스 업체에 취업해서 이 계약학과로 숭실대 편입학을 했었는데 이 업체, 이 업체의 수주 물량이 엄청나게 늘었다.
그거. 음.
어.
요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 많아요, 의혹이.
어마어마하네. 와. 칠십육억에서 오사삼억.
네.
야, <laughs> 이거는 이런, 이런 회사는 진짜 아이고.
그래서 이거는
눈물을 먹어야 될 일입니까? 서 소장님?
눈물을 먹어야죠.
일단 콧물을 삼키고, 음, 예, 너무 많아서 이걸 뭐 이런 의혹들을 다 일일이 윤리심판원에서 확인하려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래서 빨리빨리 조치를 해야 되지 않나.
음. 맞아요.
벌써 뻔해요.
비, 비 오래 맞으면 감기 들어요.
음.
아, 게다가 김병기 의원이
아, 별의 마지막.
오래 맞으면 안 되고.
예, 윤리심판원 그 소환 날짜를 좀 연기해달라 뭐 이랬대잖아요.
그렇죠.
뭐 준비할 게 많고
음.
음.
그럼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뭐. 그러니까 그런 태도가
저는 그래서 처음에 무슨 뒷배가 있나 저도 혹시 했는데 김병기 의원 하는 거 보니까 그냥 블랙, 블랙이 그 자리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원래, 어, 원래 그래요. 어.
어떻게든 모든 압박을 견디고 내가 이 자리 지킨다.
<laughs> 어. 그걸, 그걸 본인은 뚝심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으나 당은 좀 단호한 분위기로 많이 변하고 있는 것이다.
음, 음, 음,
어, 역시
그래서 전 단호한 결정이 나올 것으로 알고 있고, 네, 커요.
이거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저는 김병기 의원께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스스로를 위해서도 당을
원내대표였기 때문에.
음.
위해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버티는 모습 좋지 않다.
아니 저는 이 부분 특히 이거 걸리더라고요. 뭐냐면 십이월 사일 날 지난해 지지난해 예, 계엄 다음 날인데
아, 한수원 얘기하시는 거예요?
음.
예,
음.
그, 그 사람 데리고 온 거.
계엄 다음 날인데 해제한 다음 날이잖아요.
음.
아니 울진에 원자력 발전소 부지에 식당 하나 있는데 그 수용 여부, 식당 주인이 이거 수용되면 안 된다. 그냥 장사해줘. 원자력 발전소 그러니까 장사 잘 되겠죠. 수용 안 돼 해줘. 라는 걸 동작구의회 의원한테 뭐 민원을 넣었나 봐요.
음.
민원이야 넣을 수 있죠.
음.
근데 십이월 사일 날 이분을 국회로 데리고 오니라고 당시 민간인 출입금지니까 이 수행비서 차에 태워가지고 몰래 데리고 이날 이런 거 해야 되겠냐고요.
하, 이분 의혹이 열세 개네.
열세 개.
지금 중요한 것들은 안 나왔어요. 지금 안, 안 쓰고 있어 지금.
맞아. 어, 더 있어요?
그쪽, 그쪽에서 안 쓰고 있대 자기네들을.
하.
아, 저 보좌관들이? 그러면요.
아니 그 취재 다 끝내놓은 데서 안 쓰고 있다고.
아, 취재 끝내는 데서.
아, 그, 저, 과일인지
예,
음,
채소인지
예, 예, 안 쓰고 있다
음,
헷갈리는 뉴스 거기서?
그러더라고.
어. 신용산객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아, 고맙습니다.